시작. <clears throat>
17, 18, 20, 22.
오늘은 처음 하는 곳인데 예전에 안 했던 게 뭔가 살짝 바뀌는 게 있으니까 잘 보고 해야 돼요. 자, 시작.
19, 21,
1 더하기
23,
아하, 20이 나왔나 보다. 그동안에는 10 얼마 더하기 맞나 보다.
23, 14, 24.
잘했어요. 또 오른쪽도 시작. <clears throat>
16, 17, 20, 17, 18, 12.
오호, 여기도 20이 넘는 거네. 지우고 다시 하고요.
20이 아니다.
여기 빨리 안 해도 돼.
21.
그리고 위에 하나 2번 다시 해봐요.
2번이요?
2번 답이 잘못된 것 같아요.
아!
고쳐줍시다.
또 잘못 짰네.
처음이어서 그래, 여기가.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서둘만 여긴 빨리 하면 안 돼. 시작.
22, 24, 20, 23, 21, 25.
그래, 이게 우리 진짜 실력이지. 또 한 번만 더 해봐요. 시작.
17, 19, 18, 2.
안 돼. 지우고.
왜 하필 이때 20이 나오냐고. 21, 20, 22.
시작.
17, 19, 20, 22, 21, 23, 25.
그렇지. 아이, 좋아요. 자.
26, 24, 29, 27, 2,
8 더하기 2니까
30. 30이 나온다.
30. 또.
다섯 마리가 두 번째.
우리 다섯 마리가 더 왔어요? 그렇지. 잘했어요.